공권력이 너무 약해지면 안 되죠.
차라리 그렇게 고생을 하는 대신에 돈을 많이 받으면 받는 돈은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네. 돈이나 많이, 그러니까 돈이나 많이 주든지.
코로나 이후에 물가 상승된 거를 감안을 하면 공무원들은 마이너스가 됐단 말이에요. 그 연봉 수준이.
어, 음, 철밥통, 철밥통 그러니까. 잘릴 일은 없잖아.
그 철밥통까지 버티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공무원들이 정년을 채운다고 생각하시는데 그 전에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러겠다.
힘들어서.
음. 그러면은 말 나온 김에 근로감독관, 특별사법경찰관의 미래 전망은 좀 어때요?
좀, 좀 어둡게 봐요. 저희 본부에서도 노력을 많이 해주고 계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한데 이게 또 사람들의 권리의식이 이건 한없이 높아져 가기 때문에 네, 쉽게 올 수 있는 직업은 아니고 어지간한 사명감 아니면 이것도 못해요.
음, 음, 쉬운 직업은 아니네.
또 누가 국민신문고나 감사를 찔렀다 그래서 그것도 서류 만들려면 힘들거든요.
음,
소명서 만들고 뭐 만들고 그 잡무가 너무 많아요. 정당하게 권리구제를 해야 될 근로자분들이 피해를 봐요.
음, 밀리니까.
감독관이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사건 수가 오전